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우리 사월 오일이죠. 화요일 새벽 묵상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 받으시고 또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은혜, 십자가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통일 찬송가는 사백오십오 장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사 절까지 있는데 일 절, 이 절 우리 먼저 하겠습니다. 음, 주 안에 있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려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삼 절 사 절은 끝날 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두 주간을 남겨놓은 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아, 핏자국 내시면서 걸어가신 주님의 그 보배로운 길로 우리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골고다 그 길로, 비아 돌로로사 그 길로 우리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삶에 끊을 것들 끊게 하시고 절제하고 금욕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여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 주시고 특별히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우리 기쁨의 언덕으로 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우리 사월 오일 본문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 성경을 다 찾으시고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 우리 두 번 읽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우리 묵상하듯이 천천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 장 이십육 절부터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자, 한 번 더 조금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한 삼십 초 정도 어, 묵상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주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비유로 말씀하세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직접 풀이하시려면 너무 어려운 주제이기 때문에 주님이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아주 쉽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두 가지 비유를 주님이 사, 어, 사용하시는데 둘 다 농사 짓는 아, 그런 비유입니다. 어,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비유는 씨를 뿌려서 그해 가을 되면 걷어들이는 일 년생, 일 년생 작물을 키우고 하는 그런 농사에 대한 비유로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고, 그 뒷부분 삼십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은 씨를 뿌려서 다년생, 나무 있죠? 겨자나무, 나무에 관한 것으로 이제 비유를 말씀하세요. 둘의 공통점 중에 하나는 씨를 뿌렸는데 어떻게 자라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죠? 그냥 땅에 뿌렸는데, 특히 거기 이십팔 절에 보면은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대. 사람의 어떤 노력이나 그 씨를 틔우기 위해서 사람이 뭐 강제로 뭐 어떻게 하거나, 뭐 요즘 그런 농사 기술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뿌렸는데 스스로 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원리는 여기서 무슨 뭐 우선 하나님 나라는 제자들이 주님에게 묻죠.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그러죠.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너희 안에라는 것은 너희들 심령 안에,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심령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 있는 것이고, 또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심령 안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안, among yourself 그런 말도 되고 in yourself도 되고, 그렇죠. Among yourself는 그런 사람들이 여럿 모여있는 것이죠. 세 명, 네 명, 열 명, 오늘날로 치면 교회, 거기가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원리는 어, 인간적인 어떤 인위적인 노력에 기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 씨 뿌리는 비유를 하셔요. 겨자 씨를 뿌렸는데 거기서도 또 나더니 큰 나무가 되고, 어떤 인위적인 사람의 노력, 사람의 어떤 지식, 사람의 어떤 강제적인 어떤 수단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어, 스스로, 스스로라는 말 속에는 어떤 것이 들어있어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주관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융성하게 된다. 그런 말씀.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우리 말씀 가운데 나오는 하나님 나라의 두 번째 원리는 어, 성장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성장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앞에, 앞에 부분에 있는 비유들 아주 자세하게 나오죠. 씨를 뿌렸는데 에, 거기서 어, 싹이 나오고 이삭이 맺히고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 열리고, 곡식이 열리니까 농부가 낫을 대더니 추수를 거두고, 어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씨가 어, 이렇게 성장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추수를 이루기까지 그렇게 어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성장하는 것을 에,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겨자씨도 같죠. 겨자나무, 겨자나무라는 것은 일 년생이라기보다는 한 삼 년생, 사 년생 그렇다고 하거든요. 팔레스타인 예수님 당시에. 이것도 역시 성장의 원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봄에 뿌리고 어떤 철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어떤 시간. 뿌리는 철이 있는 것이고 싹을 내는 철이 있는 것이고, 겨자나무가 막 확 자라서 거기에서 이제 에, 나무들이 저, 저기 새들이 막 깃들이게 되고 꽃이 피게 되고 그런 어떤 철이 있다는 겁니다. 시간의 흐름에 음? 따라서 그 철마다 철마다 무언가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궁극적으로는 곡식 추수를 거두어들이게 돼요. 하나님 나라의 두 번째 원리는 성장하고 거기에 맞는 결 궁극적으로는 열매를 내게 된다는 그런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거듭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나의 삶이라고 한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제 말이 아니고 성경에 주님이 비유로 하신 말씀이에요. 거듭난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나라가 된 그런 존재라고 한다면 반드시 성장이 있습니다. 성장이 더딘 경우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어떤 시간의 흐름, 실제적인 일 년, 뭐 오 년 어떤 시간의 흐름을 겪으면서 이삭의 단계, 꽃의 단계, 뭐 이런 식으로 열매 맺는 단계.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 심령 안에, 그 교회 안에, 응? 그 하나님의 나라로 되어 있는 그 존재, 그 존재들, 거기에는 반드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성장과 거기에 맞는 결실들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 두 번째 원리입니다. 만약에 성장하지 않는다, 나 스스로가 나를 볼 때 성장하지 않는다, 그거는 어, 고민해 봐야 돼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 사람인가? 내가 정말 거듭난 존재인가? 돌아보셔야 돼요. 거듭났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와 있는 존재라고 한다면 반드시 성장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원리. 이 말씀 가지고 많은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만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원리에는 이 첫 번째 비유나 두 번째 비유나 공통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반드시 씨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씨. 그렇죠? 씨를 뿌렸더니 거기에서 어, 싹이 나고 이삭, 꽃이 피고 열매 거두고 거두어들이고 반드시 씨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비유에서도 겨자씨 비유인데 거기에서도 겨자나무, 겨자 씨가 있었다는 거예요. 씨에서 출발한다. 하나님의 말씀의 출발점은, 음? 그 근거는 언제나 씨에 있다는 겁니다. 그 씨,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나 개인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존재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거기 그 삶 안에, 그 삶의 근거, 가장 중요한 핵심 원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을 알지 못하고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간다면은 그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그냥 교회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써 있는 대로 결정하고 순종하고 하지 말라는 것 하지 말고, 이런 하나님의 나라는 그 씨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게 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은 이 첫 번째 비유도 그렇고 두 번째 비유도 그렇고 그 결말에 가서는 언제나 결말은 다 공통적으로 누군가 남을 이롭게 해주는 결말이었어요. 그렇죠? 첫 번째에도 추수해서 농부를 즐겁게 해주잖아요. 그렇죠? 농부를 이롭게 해요. 그 추수된 그것이 동네 사람들을 이롭게 할 것이고, 겨자나무도 그 겨자나무가 그늘이 져서 거기에 공중에 새들이 와서 그늘에서 막 쉬고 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는 언제나 밖을 향한다는 거예요. 자기만, 나만 배부리고 나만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중요한 원리는 이타적, 남을 향한다는 겁니다. 밖을 향하고 그늘을 드리우고 사람들에게 풍요를 전달해주고 농부를 기쁘게 해주고 이런 원리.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닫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존재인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존재로서 내가 나의 삶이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 교회는 어떤가? 우리 교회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정말 어, 힘쓰고 노력하고 있는가? 여러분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또 어, 기도할 수 있는, 어, 헌신할 수 있는 어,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비유로 말씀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그 합당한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고, 나의 존재가, 나의 정체성이, 나의 나됨이 정말 무엇인지, 내가 정말 거듭나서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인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내는 교회의 온전한 헌신자로서 내가 행하고 있는지 정말 돌아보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고, 특별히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 존재 안에 또 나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쓰고 기도하고 노력하는 우리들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앞에서 불렀던 삼백칠십 장 우리 삼 절 사 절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삼 절 사 절 하겠습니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삼 절 사 절입니다. 음, 내 주는 자비하셔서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리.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우리 주기도문 같이 하시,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일도 새벽 다섯 시 반에 또 뵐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고맙습니다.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고맙습니다.